안녕하세요, 로드러너입니다. 아, 오늘 아침 일찍부터 새벽, 새벽부터 나왔어요. 음, 지금 시간 네 시 반 좀 넘었네요. 음, 무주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진안. 예, 오늘 진안에서, 어, 인삼을 싣기로 해서 인삼 싣고 금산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아, 인삼 작업은, 어, 밭에서 인삼을 캐서, 어, 바로 싣고 그러고 오는 거라 하루 거의, 어, 하루 일로, 어, 일대 받고, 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생동물 보호지역입니다.
냉장으로 실어야 되고요. 어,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괜찮을라나 모르겠어요. 일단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요금은 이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아, 아침에 일찍 비가 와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clears throat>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아, 인삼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세워놨고, 아, 확실히 시골이라 경치가 좋죠. 예. 옆에 어, 이제 벼도 다 익었어요. 어, 벼도 다 익고 좀 있으면 추수 때가 다가왔습니다. 어, 깻잎도 있어요. 음, 시골에 오면 이런 정취가 있어요. 예, 한번 인삼밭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